34번 빈칸 추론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빈칸에 있는 문장 먼저 해석해 볼게요. 자, 이 예시에서 빈칸합니다 라고 나와 있고 분사가 나왔어요. producing, 만들어내면서. 그러면 만들어낸다라는 건 이러한 결과를 가져온다라는 거잖아요. 부정적인 전반적인 태도를 만들어내면서 늑대를 향한. 자, 그러면 여기에는 어떤 원인이 되죠? 원인이 있는 거야. 그리고 이에 대한 결과로 늑대에 대한 어떤 태도가 생겨난다라는 얘기를 우리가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일단은 한번 내용을 이렇게 정리해 볼게요. 어떤 원인이 있어. 우리 이 원인을 찾는 거야. 그래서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늑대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게 된다. 태도를 갖게 된다. 자, 왜 그렇게 되는가를 생각해 보면 되겠습니다. 태도는 개념화되었습니다. 네 개의 주요한 요소들로. 자, 병렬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자, 태도를 이루는 네 가지 요소가 뭐냐? Affective, 감정적인 요소, 그 다음에 cognitive, 인지적인 요소, 그리고 행동의 의도, 그 다음에 행동, 이렇게 됐네요. 자, 그러면 일단 감정적인 요소. 감정적인 요소는 좋아하고 싫어하는 그런 느낌, 그 다음에 인지적인 요소. 인지적인 요소는 신념, 아니면 그 신념에 대한 평가. 이건 옳다, 그르다, 선이다, 악이다 이런 거겠지. 그 다음에 behavioral intention, 행동적인 의도. 뭐 행동의 의도라고 보면 되겠지. 의도적인 거겠죠. 자, 의도적인 요소, statement of 뭐뭐에 대한 진술이래요. 어떻게 사람이 행동할지 어떤 특정한 상황에서 내가 원수가 되게 어려움에 처한 상황인 거를 봤어. 자, 그러면 도와줄 것인가? 아니면 못 본 척 지나갈 것인가? 뭐 이런 것들이 되겠죠? 의도. 자, 그 다음에 뭐 행동. 어쨌든 이 네 가지가 합쳐져서 태도를 이룹니다. 라는 얘기야. 태도를 이루는 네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묶입니다. 여기가 주어야, 여기가 동사예요. 이렇게 끊어집니다. 자, 그러면 대중의 태도들, 근데 야생의 생물들을 향한 대중의 태도, 그리고 그것의 관리에 대한 대중의 태도는 형성됩니다. 뭐 사실 팬더가 뭐 이건 좀 쓸데없는 얘기네요. 자, 팬더가 살아나는 건 귀여워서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조금 덜 귀여운 종족들은 아무래도 보존을 그렇게 사람들이 신경 쓰지 않는다 그러더라고요. 어쨌든 대중의 태도가 생성됩니다. 무엇에 의해서? Interaction of those components. 자, 위에 여러 가지 요소들의 작용으로 생성됩니다.
자, in ing 뭐뭐 하는 데 있어서 라는 뜻인데요. 우리의 태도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늑대를 향한, 그래서 야생동물 중에서 이제 늑대의 예시가 나왔네요. 늑대를 향한 우리의 태도는 어떻게 형성됐냐? 자, 사람들은 strive to keep, 뭐뭐 하려고 애쓰다, 고군분투하다라는 뜻이야. strive는. 그래서 유지하려고 애씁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keep consistent야. 자, keep, 그다음에 consistent. 요거 5형식 문장입니다. 자, keep, 그다음에 목적어, 여기 목적어 이렇게 오는 거지. 그래서 그들의 감정적인 요소, 태도에 내가 이것을 잘 대해주고 잘 못 대해주고 이런 거에 대해서 감정적인 요소를 consistent, 일관되게 유지하려고 노력한대요. 그들의 인지적인 요소와 감정과 인지를 일치시키려고 노력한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지. 자, 이거에 대해서 예시가 다시 나왔어요. 자, 예를 들면은 나는 늑대를 좋아하지 않을 수 있다. 이거 감정적인 요소야. 자, 그러면 자, 그리고 I believe they have killed people. 자, 그리고 나는 그것들이, 늑대들이 사람들을 죽였다라고 생각한다. 그리고 having people killed 여기까지 여기 주어져. 여기 이렇게 that절은 여기서 끝나겠네요. 자, 그리고 사람들을 죽이는 것은 여기 have 목적어 목적격 보어지? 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보통은 동사 원형이지만 pp 형태 뭐뭐 되게 만들다. 사람들을 죽음에 이르게 만드는 것은 당연히 당연히 나쁘다. 이게 인지적인 요소죠. 그래서 지금 보세요. 인지의 평가 요소가 나오고 있네요. 그래서 지금 보면 사람을 죽이는 건 나쁘다 라고 돼 있죠? 그래서 이렇게 인지를 하니까 그럼 난 늑대 싫어. 이렇게 감정적으로 우리가 일치시킨다라는 얘기죠. 근데 뭐 이런 거 있지. 저거 되게 나쁘다는 거 알아. 근데 왠지 끌려. 이거는 감정과 인지의 불일치죠. 인지는 나쁘다라는 걸 아는데 감정적으로 끌리는 거잖아. 그런데 이렇게 하지 않으려고 한다라는 거지. 아니면 저거 좋다라는 거 아는데 왠지 그냥 근데 매력 없어. 별로야. 그래 좋아하진 않아. 그럼 이건 인지로는 좋다라는 거 알지만 감정은 끌리지 않는 거니까 이것도 불일치잖아. 근데 이런 상황이 아니라 좋다라고 느끼면 좋아하고, 그러니까 선하다 라고 느끼면 좋아하고 악하다, 나쁘다라고 느끼면 싫어한다. 이거를 일치시키는 게 우리의 성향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행동적인 의도 that could result from this. 자, 이것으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어떤 행동은 자, 어떤 것이냐? 아마도 지지하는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늑대의 개체수 조절 프로그램을. 그렇지. 그래서 늑대가 그렇게 많이 있을 필요 없어 라고 생각을 하고 막 사냥을 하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얘기가 또 끊어지네요. 실제 행동은 어쩌면 무엇일 수 있느냐? 늑대를 쏘아 죽였던 그런 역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어떤 감정과 인지의 일치로 인해서 이런 행동이 온다. 다 서로 작용하는 것이다 라는 얘기죠. 자, 그럼 이 얘기를 한번 찾아볼게요. 태도는 이끕니다. 다양한 형태의 신념을. 신념이 뭐 다양한 형태의 신념을 이끄는 거 아니죠. 신념은 하나지. 일치되는 거죠. 그 다음에 모든 측면이, 태도의 모든 측면은 일치됩니다. 일치합니다. 서로. 태도의 모든 측면 여기 지금 있죠. 감정적 요소, 인지적 요소, 행동의 의도, 그 다음에 행동. 이런 거 다 일치하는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그래서 늑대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우리가 생각한다라는 얘기였잖아. 이해가 돼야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인지적인 요소, 태도의 인지적인 요소는 자, 무게가 더 나간다라는 거니까 압도합니다. 감정적인 요소를. 아니지, 일치하죠. 이게 한쪽에 무게가 실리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태도의 요소는 동시에 평가받지 않습니다. 뭐 평가한다는 얘기 아니었고요. 자, 우리의 편견이 있는 태도가 get in the way, 끼어들다가 방해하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생물의 다양성을 보존하는데 방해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늑대는 그냥 나쁘다라는 편견이 얘네들의 개체수, 얘네를 다 쏘아 죽이게 됐으니까 개체수의 생물의 그 다양성 보존에 멸종될 수 있잖아요. 그것에 방해됩니다. 뭐 그럴 수 있겠지만 사실 지금 이 요지가 아니죠. 그래서 여기 일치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 네 가지 요소가 일치하려고 하기 때문에 늑대에 대한 부정적인 태도가 생겨났습니다. 라고 우리가 정리할 수 있겠고요. 단어 하나만 마지막으로 마무리할게요. 그래서 우리 여기 result from이라는 단어가 나왔었는데 얘네들은 result in, result from 둘 다 수동태로 쓰지 않아. 그래서 방향을 잘 생각하면 돼. A result in B 하면 A가 B를 발생시키다. A result from B 하면 B로 인해 A가 발생하다. 이 방향을 생각하면 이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2번으로 정리.